반갑습니다. 네, 서천의 자랑 언니곰입니다. 네, 요즘에 여러분들 겨울에 반찬거리 참 골치 아프시죠? 네, 그래서 오늘은 이 배추로만 간단하게 할 수 있는 집 반찬, 또 잘 하면은 맛있게 되면은 손님 접대용 반찬도 될 수도 있고요. 초간단으로 하는 언니곰 오늘 레시피 배추찜과 배추말이 두 가지를 준비했습니다. 왜 두 가지냐면요, 두 가지 해서 시간 많이 안 걸려요. 양념 한 가지로 두 가지를 즐길 수 있는 레시피입니다. 예, 이거 통배추 하고요. 이거는 배추말이 할 거예요. 배추말이. 예, 그 다음에 배추말이에 들어갈 삼겹살이에요. 제가 시즈닝을 조금 뿌려서 지금 미리 준비해 놨습니다. 삼겹살 얇게 해서 준비해 놨고요. 집에 있는 재료로 여기는 다 드시면 됩니다. 언니곰네 냉장고에 파프리카와 새송이버섯, 팽이버섯 이렇게 있어서 요것만 준비했습니다. 배추말이와 배추찜 초간단 레시피 후딱 시작하겠습니다. 보이시죠? 준비했습니다. 예, 아까 보여드린 재료들은 그냥 막대기처럼 요렇게 드시기 좋게 그냥 요렇게 잘라 놓으시면 돼요. 그 다음에 고기는 그대로 양념한 그대로. 아, 그리고 얘는요, 그 뜨거운 물에다가 살짝 데쳤어요. 싸기 좋게. 이 대가리 쪽부터 먼저 푹 잠궈서 살짝 데쳐지면 그 다음에 꼬리 데치시고 살짝만 절여주시면 돼요. 안 그러면은 절여주시는 게 아니라 데쳐주시는 거죠. 이렇게 해서 보세요. 이 대가리 쪽으로는 더 올라와도 돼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드시고 싶은 대로, 드시고 싶은 대로 그냥 넣어주세요. 파프리카도 넣고 파란 것도 넣고 노란 것도 넣고, 네. 여러분들 냉장고에 있는 거 그냥 편하게 넣으시면 돼요. 저랑 이렇게 똑같이 안 하셔도, 예. 하지만 이 팽이버섯은 꼭 넣어주시면은 더 좋죠. 아삭아삭한 이게 그 식감이 있어 갖고 넣어주시면은 아주 좋답니다. 그 다음에 찔 때 터질 염려가 있으니까, 예. 자, 요지로 이렇게 한번 해서, 예. 자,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 자, 이렇게 해서 5분 쪘습니다. 5분. 네, 여러분들 <laughs> 이제 다 된 겁니다. 다 됐고, 아까 파프리카 자르면서 대가리 쪽하고 꽁다리 쪽, 예, 그거 다졌고요. 빨간 고추 좀 넣었어요. 여러분들은 매콤하게 드시려면은 청양고추 좀 다져서 넣으세요. 그리고 저는 여기다가 뭐를 넣을 거냐면은 이게 지금, 예, 굴소스예요. 굴소스 2스푼 넣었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은, 나는 이거 사과즙을 넣었는데 여러분들은 매실액을 넣으셔도 됩니다. 사과즙을 넣고, 다음에 간장도 한 스푼이에요. 한 스푼. 예, 굴소스 2개, 간장 하나입니다. 그 다음에 식초, 예, 식초 2스푼 넣었어요. 다음에, 예, 꿀을 한 스푼, 예, 2스푼 됐습니다. 여기다가 더 새콤하게 맛을 내기 위해서 레몬즙을 하나 넣겠습니다. 됐습니다. 네. 잘 쉐키쉐키 섞어주세요.
와우.
여러분들 보셨죠? 아주 간단한 재료로 먹음직스럽게 맛있게 잘 됐습니다. 네, 그러면 한번 이거 언니곰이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대가리는 잘라야겠죠? 네. 이거는 찌는 시간은 여러분들 5분 준수해 주세요. 5분. 네. 5분으로 하고 한번 양념장을 뿌린 배추찜을 먹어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양념장 자체를 새콤하게 했어요. 그래서 그 새콤함과 배추의 이 달달함 진짜 끝내주네요. 다음에 이 소스는 여러분들 양념간장을 이렇게 뿌려서 먹어볼게요. 아삭아삭. 예, 진짜 건강식입니다. 집에 있는 배추와 냉장고 안에 있는 야채들, 버섯들 있는 거 있으면은 이렇게 말아서 이 양념장이 포인트예요. 여러분들 이 양념장도 만드시기 조금 번거로우시면은 그 슈퍼 가시면은 마트 가면은 왜 월남쌈 소스 있죠? 네, 그걸로 그냥 대처를 하셔도 됩니다. 대신에 저는 좀 새콤하게 먹기 위해서 식초와 레몬즙을 좀 많다 싶게 추가를 해서 아주 새콤달콤한 웰빙 음식, 예, 많은 돈 필요하지 않고 간단하게 먹을 수 있는 오늘 배추쌈과 배추찜 두 가지를 해봤습니다. 여러분들 추천합니다. 진짜 건강 음식이고 요즘에 아주 흔한 배추로 이렇게도 맛있게 먹을 수 있다는 거 오늘 영상 한번 해봤습니다. 여러분들 만들어서 맛있게 식구들과 연말에 이렇게 해서 드셔도 최고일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예, 오늘 언니곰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 이게 전혀 안 짜지를 않아. 그리고 아삭아삭해. 아삭아삭. <laughs>